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2024년 8월 1일 목요일 새벽 기도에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 학개서 제1장 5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만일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니라. 아멘.
주전 587년 남유다 왕국의 수도 예루살렘이 함락된 후에 바벨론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50년이 미처 못되어 주전 538년경 바벨론은 페르시아의 정복을 당합니다. 페르시아 제국, 우리 성경에서는 바사 제국으로 소개되어 있는 이 제국은 왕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하여 바벨론 땅에 잡혀온 이들이 자기네 고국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허락을 해줍니다. 이에 수많은 유대인 포로민들도 귀환을 선택을 하지요. 큰 감격과 부푼 꿈을 가지고 되돌아온 고향이지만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황무지와 또 무너지고 불에 검게 탄 성전 그리고 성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 귀환민들은 새로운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 땅 주변국들과 귀환민들이 약 50년간 땅을 비운 사이에 새롭게 주인이 된 외국인들이 함께하여 성전 공사가 페르시아 제국의 반기를 드는 정치적 행위이다라고 페르시아 당국에 고발을 한 겁니다. 이 말을 한 편의 손을 페르시아 당국은 손을 들어주었고 성전 공사는 즉각 중단이 됩니다. 이때로부터 약 20년, 520년 또는 519년이 되기까지 약 20년간 성전 공사는 재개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때가 되지 않았다. 주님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한다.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이 말을 학개 당시 유대 땅의 정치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또 종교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제일 우선하여 전할 것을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지시하십니다. 그리고 학개 당시 유대 민족의 정치, 종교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오늘 5절과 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5절, 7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보시다시피 5절과 7절에 공통으로 나온 표현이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입니다. 좀 다르게 번역을 해보면 너희는 너희의 마음을 지나온 날에, 즉 과거에다 한번 내놓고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아라가 되겠습니다. 6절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씨앗을 많이 뿌려도 얼마 거두지 못했으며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셔도 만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품꾼이 품삯을 받아도 구멍난 주머니에 돈을 넣음이 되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바벨론에서 되돌아온 후부터 너희들은 얼마나 너희 나름대로 잘 살아보겠노라고, 돈을 많이 벌어 부자가 되겠노라고 수고하고 열심히 땀 흘리고 애써왔다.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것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정작 너희들의 삶의 결과는 어떠했는가? 밑이 뚫린 장독대에 물을 계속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처럼 너희의 애쓴 수고와 노력에 비해 결과는 아무것도 없지 않았는가? 그 이유를 이스라엘 너희는 알고 있는가? 라고 하나님 묻고 계셨던 겁니다. 여기 하나님은 9절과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가 많이 거두기를 바랐으나 얼마 거두지 못했고 너희가 집으로 거두어 들였으나 내가 그것을 흩어버렸다. 그 까닭이 무엇이냐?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나의 집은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너희는 저마다 제 집 일에만 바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 때문에 하늘은 이슬을 그치고 땅은 소출을 그쳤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20년간 고향 땅에 되돌아와서 아무리 애쓰고 수고하였어도 흡족한 결과물들을 얻지 못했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에 하나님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같은 정치 종교자들에게 명하신 것이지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지으라. 그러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드러내겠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서 우리 학개서를 읽는 우리들이 이 학개서 말씀을 묵상해 나갈 때에 분명히 알고 넘어갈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두 지도자에게 요청하신 것은 성전 신축 공사가 아니라 20년 전에 멈춰버린 성전 공사를 재개하는 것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눈치를 보면서 성전 공사 재개를 주저하는 이들이 정작 자기네 집은 화려하게 잘 꾸미며 살아가고 있었음을 하나님은 보신 겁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하고서 학개 당시까지 지난 20년간 유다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존재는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주전 520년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공사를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의 삶의 자리에서 정치, 종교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점점 치워버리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열심히 수고하고 나름 애써왔지만 정작 그들의 노력의 결과물들이 형편없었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그들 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공사를 재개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바라보며 이곳에 임재하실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의지하면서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그들에게 요청하시기 위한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썼습니다. 그렇다면 학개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교회 건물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도 성전 짓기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각자 되었다라고 하였으니 우리들의 생각, 말, 행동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학개서 말씀 묵상 제 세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가지고 나오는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우리 개인 기도 시간 갖습니다.